지금 한 분, 두 분, 세 분, 네 분, 저 안에 다섯 분이서 <laughs> 이제 차가 나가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. 큰 도시들을 다 돌아다녔는데 한국 차를 한 대도 못 봤어요. 아이오닉5는 물론 못 봤고요. 그래서 안녕하세요, 차쌈TV란입니다. 자, 저는 현재 일본 요코하마에 와 있습니다. 다른 일로 왔다가 이곳 요코하마의 현대자동차에서 체험센터랑 시승센터 그리고 수리센터를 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쪽을 방문 드릴 거고 구독자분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러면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네요. 자, 현대라고 되어 있고 바깥쪽에는 이제 자동차들이 서 있습니다. 넥소하고 아이오닉5 같습니다. 충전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규모는 이 정도 되어 있고, 또 저쪽에 보시면 이제 아이오닉5가 상당히 많이 여기 주차 타워 같은 데 서 있네요. 그리고 전시장은 이쪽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이건 고객들 차인 것 같고, 또 이쪽에 보시면 급속 충전기가 또 두 대 있네요. 이쪽에. 자, 지금 이쪽 위로 아이오닉5하고 넥소가 여러 대 이렇게 올려져 있습니다. 아마 뭐 출고 대기차나 재고차인 것 같아요. 번호판이 없는 거 보니까 재고차인 것 같고 바로 출고가 가능한 차량들인 것 같고, 또 이쪽은 이제 서비스 공간인 것 같습니다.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. 자, 이쪽엔 넥소하고 아이오닉5 두 대가 전시가 되어 있네요. 자, 넥소는 약 한 8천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일본에서. 저는 이 칼라 좋아해요. 그리고 꼬마 넥소 있어요. 이쪽에. 이게 파는 건지 모르겠는데 스타필드인가 어디서 본 것 같긴 합니다. 자, 그리고 아이오닉5 자, 540만원 정도 하네요. 약 5천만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우핸들입니다. 반대쪽이죠. 크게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. 휠도 똑같고. 자, 이거 옵션 들어간 거네요. 20인치 휠이고. 자, 여기 뒤쪽에 V2L toolkit라고 되어 있습니다. 뭐 헤어드라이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네요. V2L이랑. 예뻐요, 아이오닉5. 자, 역시 공간은 상당히 넓습니다.
자, 올해의 수입차로 선정이 됐다고 하죠. 그런데 상당히 한산한 모습 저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으로는 뭐 이제 소개들, 그리고 뭐 컬러들, 그리고 가죽들, 이렇게 뭐 국내에 있는 여느 수입 전시장처럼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. 자, 이쪽에는 이제 뭐 액세서리류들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. 여기는 충전기네요. 안 빠집니다. 아무튼 충전기가 있고, 자, 뭐 상당히 단촐한 구성이에요. 아이오닉 6나 코나 같은 차들은 없고, 이제 아이오닉 5랑 넥소만 전시가 되어 있고, 뭐 앞으로 들어올 것 같죠. 근데 상당히 깔끔하고 상당히 마음에 드는 공간이네요, 저는. 자, 그리고 이쪽은 수리샵인 것 같습니다. 아이오닉 5밖에 없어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전부 다 아이오닉 5니까 또 기분이 조금 이상하네요. 이런 모습은 처음 봐서. 자, 전부 아이오닉 5만 있고, 현재 뭐 메인 모델인 것 같습니다, 일본에서. 자, 그리고 이쪽으로는 상담 공간 같습니다. 현재 온라인 판매를 하고 있는데, 뭐 또 방문하시면 상담도 가능하신 것 같아요. 뭐 수리라든지 아니면 구매 상담도 가능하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으로는 이제 스크린 설치가 되어 있고, 인테리어가 상당히 마음에 들고, 저도 이제 건축 일을 하다 보니까 이거조차 이제 재생 소재로 이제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약간 이제 친환경적인 컨셉으로 이 건물을 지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은 2층이고요. 역시나 깔끔하게 리어 라이트를 형상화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도 액세서리류들 있고요. 자, 이건 그거네요. 보스턴 다이나믹스 로봇이네요. 다 뭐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, 이런 것들도. 자, 그리고 이쪽에서 커피도 드실 수 있고, 이게 드립이 가능하네요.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그런데 상당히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저기 이제 직원분들이 이렇게 세 분이서 대기를 하고 계십니다. 아마 인사를 하시려는 것 같은데, 역시 일본의 서비스 문화 느껴볼 수 있네요. 자, 이쪽에서 출고될 때 보통 우리나라 이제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한 분께서, 코디네이터 분께서 보통 이렇게 해주시는데, 지금 한 분, 두 분, 세 분, 네 분, 저 안에 다섯 분이서 <laughs> 이제 차가 나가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. 재밌는 그림이네요.
자, 그런데 보시면 이제 고객보다 직원이 더 많은 모습이고 조금 아쉬워요. 현재 일본에서 얼마나 많이 판매가 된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구경하시는 분도 없고 저 혼자거든요. 그래서 여기 고객 한 분 나가시는 것 같네요. 지금 아마 서비스 아니면 체크 같은 거 받고 나가시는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친절한 일본의 문화죠. 자, 이렇게 요코하마에 위치한 현대자동차 체험센터를 한번 둘러봤고요. 그렇게 규모는 크지 않지만 상당히 돈을 들여서 지은 것 같아요. 상당히 깔끔하고 오랫동안 이쪽을 이용하려는 그런 의도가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객 한 분이 출고를 하시는데 거의 5분, 6분이 이제 차가 사라질 때까지 90도로 인사하는 모습, 정말 한국 현대자동차도 조금 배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. 제가 약 10여 년 전에 이제 일본에서 히타치라는 기업을 다녔습니다. 연구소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근무하는 동안 한국 차를 거의 보지 못했어요. 그런데 2022년도에 올해 수입차에 아이오닉5가 선정이 됐다는 소식 얼마 전에 들었고, 그 뉴스 때문에 사실 여기를 방문했습니다. 이 정도 사이즈예요. 방문을 했고, 뭐 오늘은 크게 손님이 없었습니다. 지금 평일이기 때문에 없는 것 같고 주말에는 또 붐비겠죠. 그래서 현대자동차가 저 일본에서 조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한국에는 뭐 닛산이나 이런 기업들은 철수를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많은 뭐 렉서스라든지 도요타라든지 뭐 혼다라든지 여러 회사들이 있죠. 그래서 일본인들 특성상 한국 차는 사실상 별로 살 이유가 없어요. 일본 차도 좋고 그리고 뭐 자국 제품을 선호하고 이런 문화가 있는데 현대자동차가 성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요코하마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뭐 교토라든지 그쪽 오사카라든지 그쪽도 지금 진출을 한다고 하고, 하라주쿠에는 지금은 닫았지만 얼마 전까지 또 매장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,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와서 붐비는 모습 한번 찍어봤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요코하마에서 전해드렸고요. 차쌈TV 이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하다하다 교토까지 왔습니다. 지금 뭐 도쿄, 오사카, 뭐 후쿠오카, 그리고 고베, 히로시마 큰 도시들을 다 돌아다녔는데 한국 차를 한 대도 못 봤어요. 아이오닉5는 물론 못 봤고요. 그래서 이 교토 쪽에 NK택시란 곳에 50에서 60대를 팔았다는 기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교토는 일정이 없었는데 교토까지 왔습니다.